안녕하세요, 황금곳간입니다. 오늘은 아, 그동안 키웠던 무화과 묘목, 어, 묘목을 어, 포크레인으로 어, 뽑고 있습니다. 어, 이 품종은 바나나 품종이고요. 어, 아주 백 퍼센트 다 돋지는 않았지만은 튼튼하게, 많이 안 자라서 그런지 튼튼하게 아주 잘 자라주었습니다. 오늘 작업하시는 포크레인 사장님은 옹벽과 또 방파제 그런 벽을 쌓는데 달인이신, 신안군에서 가장 유명하신 우리 박종원 사장님이 오늘 와서 또 돈도 되지도 않지만은 같은 교회에 <laughs> 다닌다는 <laughs> 이유 하나만으로 와서 또 봉사해주고 있습니다. 물론 소정의 수고로는 드리고 있지만은 거기 봉사해주고 계십니다. 또 함께 일하는 우리 직원들이 또 와서 어, 열심히 또 어, 묘목을 털어서 부지런히 나르고 있습니다. 이게 바나나 묘목인데요. 아주 튼튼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정도의 무화과를 심어서 죽는다면 묘목 정사인 저희들의 잘못이 아니고 아무래도 심는 사람들의 부주의나 그런 잘못일 가능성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무화과 터는 현장에서, 묘목을 터는 현장에서 어, 바쁘지만은 또 잠시 틈을 내서 어, 무화과 묘목을 뽑는 장면을 제 영상에 한번 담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